이 세미원 들어가는 저 배다리. 네, 휴장이네. 세미원 못 들어가네. 세미원 입구. 임시 세미원 휴장. 세미원 들어가는 배다리에요, 여기. 근데 임시휴장이라 우한 폐렴 때는 못 들어가네. 임시휴장. 하여튼 문재인 개새끼, 빨갱이 새끼 참 여러 사람 피곤해. 여기가 촬영 많이 하는 두물머리인데 썰렁하네, 겨울이라. 청둥오리 떼다 노는 거가 많이 내려와 있다. 청둥오리. 포토스파 두물머리 탐방로. 예, 사진 찍는데 여기 서가지고 이렇게 저 돌에 앉아서 사진 찍는 거. 임자 없는 나룻배. 물닭인가요? 뭐야? 까만해 색깔이. 예? 두물머리 소원 들어주는 나무. 어떤 나무가 소원을 들어주는 거야? 이 나무가 소원을 들어준다네. 되는 거. 맞다.
다 많이 왔네, 겨울 철새들. 겁도 없어요. 사람들 막 오네. 응? 어디로 이동하는 거냐? 두물머리 나루터. 두물머리 갈대밭. 갈대가 바람이. 이게 뭐야, 솟대인가 뭐야, 솟대. 응? 뭘 이렇게 세우는 거야?
여기 습지인데 겨울 되니까 물이 다 빠졌군. 풍경. 남한강, 북한강 하나된 두물머리, 겨레의 기적이 숨쉬는 우리의 한강. 두물머리에서 황명걸. 당신을 사랑합니다. 그래, 여기까지 잘 왔다. 그대의 오늘은 따스한가요? 당신은 참 좋은 사람입니다. 그대가 오는 풍경이 예쁩니다. 얼음이 아주 두껍게 얼었네. 응? 얼음이 아주 두껍게 얼었어요.